20억 집에 살아도 500만 원이 없으신가요? 노년의 지혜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평생 모은 20억 자산이 있어도 막상 병원비 500만 원의 자식 눈치를 봐야 하는 이 아이러니한 상황, 혹시 남의 이야기 같지 않으신가요? 저희는 그 속상하고 불안한 마음을 깊이 이해합니다. 70세 이후의 품격은 집이 아니라 현금이 결정합니다. 오늘은 왜 우리가 부자 빈민이라는 덫에 빠지게 되었는지, 그리고 어떻게 이 불안함에서 벗어나 매달 든든한 현금 흐름을 만들 수 있는지 그 실질적인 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런 삶의 지혜를 놓치지 않으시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따뜻한 차 한잔 하시면서 든든한 현금 흐름에 대해 함께 들어보시죠. 파트 1. 위기의 본질. 현금 절벽. 우리는 종종 집 한 채 있으면 노후는 걱정 없다는 말을 믿고 평생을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70세가 넘어서면 그 10억, 10원, 20억짜리 이 집 어디 집이 당장 오늘 필요한 병원비를 내주지 않는다는 냉혹한 현실과 마주하게 됩니다. 저희는 이 막막함과 불안감을 깊이 이해합니다. 도대체 왜 70세 이후에는 자산이 아니라 현금이 이토록 절실하게 중요해지는 걸까요? 첫 번째는 바로 의료비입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 자료에 따르면 70대의 연간 평균 의료비는 450만 원이 넘습니다. 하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평균일 뿐입니다. 저희가 아는 한 어르신은 갑작스러운 암 진단으로 1년간 치료비로만 8천만 원을 쓰셨습니다. 이런 수천만 원의 돈이 급하게 필요할 때 집을 담보로 대출을 알아보거나 팔기 위해 내놓는 그 시간 동안 치료의 골든타임을 놓칠 수도 있다는 두려움. 이것이 바로 현금이 부족할 때 느끼는 첫 번째 위기입니다. 두 번째는 생활비입니다. 국민연금, 감사한 돈이지만 월 평균 60만 원 정도입니다. 기초연금을 다 합쳐도 100만 원 남짓입니다. 어르신 두 분이 이 돈으로 한 달을 사실 수 있으신가요? 요즘처럼 물가가 무섭게 오를 때는 관리비 내고 통신비 내고 식비만 써도 빠듯합니다. 매달 20일이 넘어가면 통장 잔고를 보며 한숨 짓게 되는 것. 이것이 노후의 품격을 갉아먹는 두 번째 위기입니다.
세 번째는 예상치 못한 비상지출입니다. 70대가 되면 삶의 연륜만큼이나 집안의 가전들도 나이를 먹습니다. 갑자기 보일러가 고장나면 200만 원, 치과 임플란트 한 개에 100만 원, 가까운 지인의 장례 비용으로 1000만 원. 이런 목돈은 예고 없이 찾아옵니다. 이럴 때마다 자식들에게 손을 벌려야 한다면 부모로서 평생 지켜온 자존심이 얼마나 상하시겠습니까? 결국 70세 이후의 삶의 질은 얼마나 가졌느냐가 아니라 매달 얼마가 들어오느냐로 결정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현금 절벽이라 부르는 노후 위기의 본질입니다. 파트 2. 부자 빈민이 된 이유. 그렇다면 어르신, 우리는 어쩌다 이렇게 부자 빈민이 되어버린 것일까요? 이것은 결코 어르신들의 잘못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 시절, 그것이 가장 현명한 선택이었기 때문입니다. 저희는 그 시대를 이해합니다. 어르신들 세대는 평생 한 가지만을 굳게 믿고 살아오셨습니다. 집 사놓으면 된다. 이것이 전부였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는 IMF 외환 위기를 겪었고 수많은 금융 위기를 온몸으로 버텨냈습니다. 은행은 무너지고 주식은 휴지 조각이 되는 것을 두 눈으로 똑똑히 보았습니다. 하지만 그런 폭풍 속에서도 부동산은 결코 우리를 배신하지 않았습니다. 땅과 집은 가장 든든한 버팀목이었습니다. 그래서 여윳돈이 생기면 전세금을 더 얹어 집 한 채를 더 사고 또 여유가 생기면 상가를 하나 더 샀습니다. 그렇게 불어난 자산은 자식들을 교육시키고 결혼시키는 든든한 밑천이 되었습니다. 그것은 우리 세대가 가족을 지키는 유일하고도 가장 확실한 방법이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70대가 되고 보니 그토록 든든했던 집이 이제는 옴짝달싹 못하는 덫이 되어버렸다는 사실입니다. 평생의 자부심이었던 그 집이 왜 이제 와서 우리를 불안하게 만드는 걸까요? 가장 큰 이유는 현금화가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20억짜리 아파트라고 한들 당장 500만 원이 필요할 때 아파트 현관문 한 짝을 떼어다 팔 수는 없지 않습니까? 집은 팔기 전까지는 그저 그림의 떡일 뿐입니다. 팔면 되지 않느냐고요? 그게 말처럼 쉽지 않다는 것을 저희는 압니다. 첫째, 팔면 어디 가서 살아야 할까요? 평생을 살아온 내 집, 내 동네를 떠나 낯선 곳으로 이사 간다는 것은 70대 어르신들에게는 삶의 뿌리가 뽑히는 것과 같은 두려움입니다. 둘째, 자식들 눈치도 보입니다.
혹시 내가 집을 팔면 자식들이 상속받을 게 줄어든다고 서운해하지 않을까? 나중에 자식들 사이에 불화라도 생기면 어쩌나? 이런 걱정에 선뜻 결정을 내리지 못합니다. 셋째, 세금 문제입니다. 집값이 오른 것은 좋았지만 막상 팔려고 보니 양도소득세가 발목을 잡습니다. 세금 떼고 이사 비용 쓰고 나면 손에 쥐는 현금이 생각보다 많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결국 10억, 20억짜리 집에 살면서도 당장 고혈압 약값을 아끼고 자식들에게 아쉬운 소리를 해야 하는 이 웃지 못할 상황, 이것이 바로 우리가 부동산 올인 전략의 함정에 빠져 부자 빈민이 되어버린 슬픈 자화상입니다. 지난날의 선택을 후회하자는 것이 아닙니다. 다만 시대가 변했고 이제는 우리에게 새로운 생존 전략이 필요하다는 것을 인정해야 할 때입니다. 파트 3. 현금 흐름 1. 연금 극대화. 그렇다면 이 불안하고 막막한 현금 절벽을 넘을 수 있는 첫 번째 든든한 다리는 무엇일까요? 바로 연금입니다. 어르신들께서 이미 가지고 계시거나 지금부터라도 더 튼튼하게 만들 수 있는 현금 흐름의 첫 번째 기둥입니다. 가장 기본은 국민연금입니다. 평생 성실하게 납부하신 대가이며 국가가 보장하는 가장 확실한 노후소득입니다. 하지만 앞서 말씀드렸듯 월평균 60만 원 정도로는 두 분이 생활하기에 부족함을 느끼시는 것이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저희는 이 금액이 어르신들의 헌신에 비해 부족할 수 있다는 점을 깊이 공감합니다. 그래서 제안드립니다. 만약 어르신께서 아직 60대이고 소득 활동을 하고 계시다면 혹은 잠시 납부를 멈춘 기간이 있으시다면 추가 납부, 추납나 임의가입 제도를 꼭 알아보십시오. 지금 조금 더 납부해서 평생 받는 연금액을 늘릴 수 있습니다. 이것은 국가가 보증하는 가장 안전하면서도 수익률 높은 노후 투자입니다. 두 번째 기둥은 개인연금입니다. 아마 젊으셨을 때 은행 직원의 권유로 혹은 세금 혜택 때문에 하나쯤 가입해 두신 것이 있을 겁니다. 에이, 그깟 월 10만 원, 20만 원 붙던 게 무슨 돈이 되겠어? 라고 생각하셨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30년이 지난 지금 그 작은 10만 원이 매달 50만 원이 되어 통장에 찍히는 것을 보신다면 그 소중함이 얼마나 큰지 모릅니다. 하지만 저희가 오늘 정말 강조하고 싶은 것은 세 번째, 즉시연금입니다. 나는 당장 다음 달부터 현금 흐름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가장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말 그대로 목돈, 예를 들어 안 쓰는 작은 부동산을 정리한 돈이나 예금 혹은 퇴직금을 금융기관에 한꺼번에 맡기면 바로 다음 달부터 매달 따박따박 연금이 나오는 구조입니다. 이것이 왜 중요할까요? 즉시연금은 어르신들의 잠자고 있던 자산을 매달 일하는 현금으로 바꾸는 마법과도 같습니다. 1억 원을 은행에 넣어두면 한 달 이자가 30만 원 남짓이지만 즉시연금으로 전환하면 상품에 따라 훨씬 더 큰 금액을 평생 보장받을 수도 있습니다. 어르신께서는 연금 준비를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혹시 즉시연금에 대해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함께 고민하고 정보를 찾아보겠습니다. 파트 4. 현금 흐름 2. 주택연금 활용법. 어르신들의 가장 큰 자산은 무엇입니까? 아마 90% 이상이 지금 살고 계신 집 한 채일 것입니다. 평생의 땀과 눈물이 밴 소중한 자산이지만 앞서 말씀드렸듯 당장 현금이 필요할 땐 그림의 떡이 되기 쉽습니다. 이 집을 팔자니 갈 곳이 없고 그냥 깔고 앉아있자니 돈이 말라간다. 이런 깊은 고민을 하시는 어르신들을 위해 국가가 마련한 제도가 있습니다. 바로 주택연금입니다. 아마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많은 어르신들이 주택연금에 대해 큰 오해를 하고 계십니다. 그거 나라에 집 빼앗기는 거 아니야? 나중에 자식들한테 빚만 물려주는 거 아니냐? 이런 걱정 때문에 망설이시는 마음을 저희는 잘 압니다. 오늘 그 오해를 명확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주택연금은 집을 빼앗기는 제도가 절대 아닙니다. 오히려 어르신께서 그 집에 평생 당당하게 주인으로 거주하시면서 그 집을 담보로 매달 생활비를 연금처럼 받는 제도입니다. 예를 들어 9억 원짜리 아파트에 사시는 70세 부부시라면 주택연금으로 매달 약 270만 원 정도를 평생 받으실 수 있습니다. 금액은 가입 시점과 주택 가격에 따라 달라집니다. 가장 큰 장점은 안정성입니다. 첫째, 100세, 110세까지 사셔도 연금은 돌아가시는 날까지 매달 똑같이 나옵니다. 요즘 같은 100세 시대에 이보다 더 든든한 보장이 어디 있겠습니까? 둘째, 나중에 집값이 떨어져도 괜찮습니다. 국가가 보증하기 때문에 어르신께서 받는 연금액은 절대 줄어들지 않습니다.
셋째, 자식들에게 빚이 넘어가지 않습니다. 만약 나중에 집값이 올라서 어르신께서 받으신 총 연금액보다 집값이 더 비싸다면 그 남은 차액은 자식들에게 상속됩니다. 주택연금은 팔 수도 없고 현금도 안 되는 어르신들의 가장 큰 자산을 매달 꼬박꼬박 들어오는 든든한 현금 흐름으로 바꾸는 가장 현실적이고 강력한 방법입니다. 내 집에서 편안하게 살면서 자식들에게 아쉬운 소리 하지 않고 병원비 걱정 없이 살 수 있는 든든한 울타리가 되어줄 수 있습니다. 파트 5. 현금 흐름. 세. 안전한 금융. 포트폴리오. 어르신, 70대가 넘으면 우리는 더 이상 대박을 꿈꾸지 않습니다. 수익률 30% 같은 말은 오히려 우리를 불안하게 만듭니다. 젊을 때는 주식에 투자했다가 손해를 봐도 다시 일해서 메꿀 시간이 있었지만 70대에 잃어버린 원금은 회복할 시간이 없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돈의 손실이 아니라 남은 삶의 평온함을 통째로 잃는 것과 같습니다. 저희는 그 두려움을 깊이 이해합니다. 그래서 70대 이후의 금융 포트폴리오는 수익률이 아니라 안정성이 제일 원칙이 되어야 합니다. 다행히 요즘 같은 고금리 시대에는 은행의 정기예금, 금리만 활용해도 쏠쏠한 현금 흐름을 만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1억 원을 4% 예금에 넣어두면 1년에 400만 원, 한 달에 약 33만 원의 이자가 나옵니다. 어르신, 33만 원이 적은 돈처럼 보이시나요? 결코 아닙니다. 이 돈은 어르신께서 아무런 신경을 쓰지 않아도 매달 꼬박꼬박 통장에 들어오는 마음 편한 돈입니다. 이 돈으로 손주들 용돈을 챙겨주고 친구분들과 따뜻한 식사 한 끼를 대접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조금 더 나아가 매달 현금을 받고 싶으시다면 월배당 ETF나 우량주 배당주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이것은 주식을 사고 팔며 시세 차익을 노리는 것이 아니라 튼튼한 회사에 돈을 맡기고 월세를 받듯 배당금을 받는 개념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가장 중요한 약속은 이런 투자는 절대 전체 자산의 10%에서 20%를 넘지 않도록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70대의 현금 흐름은 돈을 불리는 것이 아니라 원금을 지키면서 매달 이자가 흘러나오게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만들어야 할 세 번째 든든한 현금 흐름입니다.
파트 6. 실천 3단계와 4가지 함정차. 어르신. 지금까지 우리가 왜 현금이 필요한지, 그리고 그 현금 흐름을 만드는 3가지 기둥연금, 주택연금, 안전금융에 대해 이야기 나누었습니다. 다 좋은 말인데, 그래서 당장 무엇부터 시작해야 할지 막막하다고 느끼실 수 있습니다. 저희는 그 마음을 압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시작하실 수 있는 현금 흐름 설계 3단계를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것은 어르신 노후의 경제 건강검진과도 같습니다. 1단계. 내 자산 정확히 파악하기. 먼저 종이와 펜을 꺼내어 어르신의 모든 자산을 적어보십시오. 부동산, 예금, 보험, 주식, 그리고 그것을 딱 두 가지로 나눠보세요. 현금으로 쉽게 바꿀 수 있는 자산과 현금으로 바꾸기 어려운 자산, 부동산 등. 아마 대부분이 후재에 속해 있을 겁니다. 이 과정을 통해 아, 내가 정말 현금이 부족하구나를 실감하는 것이 첫걸음입니다. 2단계. 월평균 지출 계산하기. 지난 6개월간 쓴 돈을 평균 내보십시오. 관리비, 식비, 의료비, 경조사비, 교통비, 통신비. 생각보다 많은 돈이 나갈 겁니다. 그리고 그 금액에 반드시 20%를 더하십시오. 70대가 넘으면 의료비 지출이 급격히 증가하기 때문에 현재의 지출에 비상의료비를 더해 계산해야 합니다. 3단계. 현금 흐름 계획 세우기. 이제 두 단계에서 계산한 매달 필요한 돈을 한 단계의 자산으로 어떻게 만들 것인지 계획을 세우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국민연금 100만 원 플러스 개인연금 80만 원 플러스는 주택연금 140만 원 플러스는 예금이자 30만 원, 총 350만 원. 만약 부족하다면 지금이라도 개인연금을 더 넣거나 쓰지 않는 작은 부동산을 정리해 금융자산으로 바꾸는 결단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어르신, 이 모든 계획을 한순간에 무너뜨리는 치명적인 함정들이 있습니다. 평생 모은 노후 자금을 지키기 위해 이것만은 절대 하지 마십시오. 첫 번째 함정, 자식에게 집을 미리 넘기는 것, 상속세 아낀다며 혹은 자식들 편하게 해주겠다며 집을 미리 증여하시는 분들. 저희는 그 사랑하는 마음을 알기에 더더욱 말리고 싶습니다. 나중에 자식이 사업에 실패하거나 부부 사이가 나빠지면 어르신은 길거리에 나앉게 될 수도 있습니다. 집은 돌아가시기 직전까지 어르신 명의로 가지고 계십시오.
그것이 어르신을 지키는 최후의 보루입니다. 두 번째 함정, 고수익 보장. 사기에 속는 것. 월 10% 수익 보장, 원금 보장 이라는 말에 속아 평생 모은 돈을 날리시는 70대 어르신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사기꾼들은 어르신들의 불안한 마음을 가장 잘 압니다. 절대 조심하십시오. 금융상품은 반드시 은행, 보험사, 증권사 같은 정식 금융기관에서만 가입하십시오. 세 번째 함정, 자식 사업자금 대주는 것. 아들이 사업한다는데 얼마만. 이 말에 노후 자금을 다 내어주시는 부모님들이 계십니다. 자식 사랑은 이해하지만 사업은 열에 여덟 번 망합니다. 어르신의 노후 자금만큼은 절대 건드려서는 안 됩니다. 차라리 내가 줄 수 있는 건 여기까지다라고 명확히 선을 긋는 것이 나중을 위해 어르신과 자식 모두를 위하는 길입니다. 네 번째 함정, 비상금을 안 가지고 있는 것. 모든 돈을 연금이나 부동산에 묶어두면 안 됩니다. 갑자기 병원비가 필요하거나 급한 일이 생겼을 때 쓸 수 있는 비상금으로 최소 3천만 원에서 5천만 원 정도는 언제든 뺄 수 있는 예금으로 가지고 계셔야 합니다. 이 돈이 어르신의 마음을 편하게 해드리는 숨 쉴 구멍이 됩니다. 스토리텔링 파트. 강남 3채에서 월 400 현금 부자로. 오늘 저는 어르신들께 74세 김혜란 여사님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이 이야기는 부자 빈민이라는 덫에 갇혀 절망하시던 한 분이 어떻게 삶의 주도권과 품격을 되찾으셨는지에 대한 감동적인 기록입니다. 김혜란 여사님은 소위 말하는 강남 사모님이셨습니다. 지금 살고 계신 20억짜리 압구정 아파트 외에도 젊을 때 사두신 작은 오피스텔 두 채까지 서류상 자산만 30억이 넘었습니다. 남들이 보기엔 평생 걱정 하나 없을 것 같은 삶이었습니다. 하지만 실상은 정반대였습니다. 김 여사님은 매년 날아오는 종합부동산세 고지서가 세금 폭탄처럼 무서웠습니다. 두 채의 오피스텔은 세입자가 나간 뒤 몇 달째 비어 있었고 수리비만 계속 들어갔습니다. 20억 아파트에 살았지만 겨울 난방비가 아까워 집에서도 두꺼운 조끼를 껴입으셨습니다. 친구들이 부자 친구가 밥 한번 사라고 할까봐 만남 자체를 피하게 되셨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김 여사님께 바닥을 치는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젊은 시절부터 가장 친했던 학창시절 떡볶이를 나눠 먹던 친구가 세상을 떠났다는 소식이었습니다.
황망한 마음으로 장례식장에 가기 위해 지갑을 열었던 김 여사님은 그 자리에 얼어붙으셨습니다. 지갑에 현금은 10만 원뿐이었고 통장 잔고도 30만 원이 채 되지 않았습니다. 내가 자산이 30억인데 내 평생 친구, 마지막 가는 길에 부조금 10만 원도 당당히 못 낸단 말인가. 그날 김 여사님은 아프다는 핑계로 장례식장에 가지 못했습니다. 20억짜리 텅 빈 아파트에서 30억이라는 서류 쪼가리를 끌어안고 홀로 밤새 우셨습니다. 그 눈물은 친구를 잃은 슬픔이자 부자 빈민이 되어버린 자신의 초라함에 대한 서러움, 그리고 평생 지켜온 자존심이 무너지는 소리였습니다. 그날 밤 김 여사님은 허무함에 잠 못 이루다 우연히 저희 노년의 지혜와 같은 현금 흐름에 대한 영상을 보게 되셨습니다. 그리고 깨달으셨습니다. 나의 위기는 돈이 없는 게 아니라 현금이 없는 거였구나. 다음날 김 여사님은 결심하셨습니다. 더 이상 이 자산의 노예로 살지 않겠다. 나도 내 돈 쓰면서 베풀면서 당당하게 살겠다. 물론 그 과정은 두려웠습니다. 자식들은 어머니, 그 오피스텔 나중에 더 오를 텐데 왜 파세요? 그 집이 우리 유산인데 라며 서운함을 내비쳤습니다. 그 말에 상처도 받으셨지만 김 여사님은 단호하셨습니다. 이건 내 인생이다. 너희에게 짐이 되지 않는 것이 내가 너희에게 줄 수 있는 마지막 선물이다. 김 여사님은 저희가 앞서 말씀드린 3단의 실천 계획을 그대로 실행하셨습니다. 먼저 속썩이던 오피스텔 두 채를 시세보다 조금 손해를 보더라도 과감히 정리하셨습니다. 6단계 자산, 파악 및 전환, 그리고 그 목돈 중 절반을 즉시연금에 가입하셨습니다. 3단계 연금 극대화. 마지막으로 지금 살고 계신 20억 아파트로 주택연금을 신청하셨습니다. 4단계 주택연금 활용. 물론 5천만 원은 비상금 예금으로 따로 떼어두셨습니다. 6단계 사가지 함정 피하기. 한 달 뒤 김 여사님의 통장에는 두 번의 월급이 찍혔습니다. 즉시연금에서 150만 원, 주택연금에서 250만 원, 총 400만 원의 현금이었습니다. 그 400만 원은 단순한 돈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김 여사님의 자유이자 품격이었습니다. 김 여사님은 가장 먼저 난방 온도를 마음껏 올리셨습니다. 그리고 그토록 가고 싶었던 친구의 묘소에 찾아가 가장 비싸고 좋은 꽃을 한아름 안겨주셨습니다.
가장 큰 변화는 자식들과의 관계였습니다. 예전에는 자식들이 찾아와도 돈 쓸 일 생길까 내심 불안했지만 이젠 아닙니다. 얼마 전 딸이 찾아왔을 때 김 여사님은 백화점 봉투를 쓱 내미셨습니다. 엄마가 너 코트 하나 사주고 싶었다. 딸은 돈 때문이 아니라 평생 아끼기만 하시던 엄마가 처음으로 자신을 위해 돈을 쓰는 그 당당한 모습에 감동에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제 김 여사님은 손주들 용돈을 챙겨주고 아들네 집에 한우를 사보내는 베푸는 할머니가 되셨습니다. 김 여사님은 저희에게 이런 말씀을 남겨주셨습니다. 30억 자산은 30억짜리 걱정거리였어요. 하지만 지금 매달 들어오는 400만 원은 제 남은 인생의 품격 그 자체입니다. 어르신들, 절대 자산 위에 깔고 앉아 돌아가시지 마세요. 그 돈으로 오늘을 사십시오. 그게 진짜 이기는 겁니다. 결론부. 품격 있는 노후를 위한 마지막 조언. 시청자 여러분, 오늘 이야기를 정리하겠습니다. 70세 이후의 진짜 위기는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매달 쓸 현금이 없는 것입니다. 아무리 10억, 20억짜리 집에 살아도 당장 쓸 현금이 없으면 우리는 불안하고 초라한 노후를 보낼 수밖에 없습니다. 어르신의 품격은 자산의 크기가 아니라 현금 흐름으로 결정됩니다. 오늘 당장 어르신의 자산을 점검해 보십시오. 그리고 국민연금, 개인연금, 주택연금, 그리고 안전한 예금 이자를 활용해 매달 든든하게 들어오는 현금 구조를 설계하십시오. 노후 준비는 자식을 위한 것이 아니라 바로 어르신 본인을 위한 것입니다. 자식에게 짐이 되지 않는 것. 그것이 부모가 자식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크고 마지막 선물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어르신의 든든한 노후를 준비하는데 작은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영상의 쓰이 유익했다면 프로그램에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이 지혜가 필요한 소중한 분들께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다음 주에 있을 자존감을 지키는 노년의 대화법에 대한 영상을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고 평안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이 영상의 정보는 일반적인 정보 제공을 목적으로 하며 특정 개인을 위한 재정적 조언이 아닙니다. 각 개인의 재정 상태와 상황은 모두 다릅니다. 본인의 상황에 가장 정확하고 적절한 조언을 얻으려면 반드시 신뢰할 수 있는 은행, 보험사 또는 재정 전문가와 상의하십시오.